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죽 이 친구를 펴볼게요. 다 잡고 Unwrap UV. 아마 얘는 펴져 있을 거예요. 제가 그때 그 어디지? 지브러쉬에서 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 전에 얘를 좀 안쪽 면을 지워줄게요. 얘가 아마 안쪽 면까지 다 있어서 여기 안쪽 면 있죠? 얘 필요 없거든요. 면만 지워줄게요, 이렇게. 왜냐면 안쪽 면까지 다 펴져 있기 때문에 이게 UV 공간을 얘네가 먹거든요. 굳이 안 펴도 될 애들이 펴져 있으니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다 반복적으로 한번 지워볼게요. 일단 나머지 안 보이는 부분 다 지웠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쓸데없이 면이 많기 때문에 얘는 그냥 얘까지만 최적화 할게요. 얘 갑자기 이렇게 많이 필요가 없거든요. 이렇게 select이 잘 안 되네요. 이렇게 하고 오프 지우고 얘는 ring collapse, 얘도 ring collapse. 네, 이렇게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Relax 한번 눌러볼게요. 잘 펴져 있는 것 같거든요, 얘네도. 네, 잘 펴져 있네요. 그래서 얘는 그냥 Pack Custom 눌러버릴게요. 근데 얘네도 마찬가지로 지금 공간이 막 너무 엄청 좋게 남진 않네요. 이 친구 여기는 좀 잘라줄게요. 여기가 이렇게 막 중간에 요 정도 선만 보이기 때문에 막 엄청 많이 보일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얘만 살짝 빼놓고 커스텀 누르고 마지막 얘를 좀 줄여서 이렇게 수동으로 놓겠습니다. 지금 얘 한 장만 쓰기 때문에 얘네는 해상도가 막 그렇게 엄청 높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미 지금도 나쁘지 않거든요. 혹시 이런 걸 릴렉스 많이 안 됐을 수 있을까 한 번 더 눌러주고, 네, 얘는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마지막이죠. 여기 에메랄드 같은 애들, 얘네를 이제 펴주면 끝납니다. 얘네는 아마 이 친구랑 이 안쪽에 있는 애가 약간 그 유리 재질이라 얘네 그냥 따로 뺐어요. 트랜스미션 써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마모셋 가면은 유리 재질 느낌을 표현해주는 이제 트랜스미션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를 따로 뺐습니다. 일단 얘네 뒷면을 좀 없애줄게요. 뒷면이 필요가 없거든요.
아니다. 그냥 냅둘게요. 나중에 이게 트랜스미션 넣어줬을 때 이 뒷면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넣어줄게요. 그리고 UV unwrap 해줍니다. 컨트롤 A 누르고 polygon 선택해서 컨트롤 A 누르고 Quick Planar, 네, 얘네 두 개 다 따주고 시작을 하면 되겠죠. 여기 옆면만 따줍니다. Shift 누르고 looping, 컨트롤 누르고 Shift 누르고 looping, Brick 땄죠? 그리고 여기 부분을 잘라줄게요. 얘는 여기를 자를게요. 안 보이는 부분. Brick Quick Fill 해주면 이렇게 되죠. 이거 스트레이트로 한번 일자로 펴볼게요. 이러면 펴지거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네도 한번 여기를 잘라줘 볼게요. 얘가 원래 정원이 돼야 되는데 지금 약간 타원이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잘 안 펴졌다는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잘 안 펴졌네요. 그럼 여기서 Quick Fill 누르고 여기서 한번 펴볼게요. 이렇게. 그럼 아마 잘 펴졌을 거예요. 어차피 얘도 여기 부분이 가려지기 때문에 여기만 잘 펴지면 돼요. 안으로 넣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얘도 Quick Planar 한번 넣어주고 릴렉스로 하면은 끝났죠. 얘네는 이제 겹쳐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얘네 가운데 이제 투명 재질 들어갈 애는 빼주고, 투명 재질이 이제 이런 애들이죠. 여기 파랗게 들어가 있는 얘도 여기 브릭 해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다 뜯어줍니다. 그냥.
Brick. 그럼 이렇게 되겠죠? 스냅 켜서 이렇게, 그 다음 얘네 브릭. 여기가 모델링이 vertex가 안 이어져 있네요. 여기가 얘 클릭하고 여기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컷으로 제가 실수했었네요. 이렇게 주고 target weld 한 다음에 이게 붙여줍니다. 컷으로 주고 target weld 붙이고 하면은 다시 UV 가면 여기를 vertex를 선택하고 브릭하면 됩니다. 여기도 브릭, 여기는 다시 스티치, 여기도 스티치 붙여줘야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됐습니다. 최대한 일자로 만들어주고 빠져나가서 이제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선택을 하고, 아이고, 이 뒷부분 동그란 애 빼주고 pack custom 하면은 되겠죠. 이 뒤에가, 얘가 가지고 있는 이 뒤에가 뭔가 지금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 일단은 얘네 둘을 Isolate Selection 가서 다시 UV창 킨 다음에 폴리곤 모드 가서 얘네 둘만 빼놓고 일단은 pack custom을 합니다. 최대치로. 근데 얘가 너무 길기 때문에 여기 중간에 한번 자를게요.
이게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네요. 이쯤에서 자르겠습니다. 얘도 대충 반쯤 자르고 다시 백 커스텀 하면 이렇게 됐죠. 근데 여기 공간이 너무 남기 때문에 얘를 그냥 이렇게 갖다 박습니다. 다시 이 친구를 빼주고 커스텀 해볼게요. 아니다. 그냥 다 잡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그리고 얘네를 그냥 이렇게 갖다 넣어줄게요. 사이즈 좀 줄여서 이렇게. 그 공간이 너무 많이 남잖아요. 이제 이거를 어떻게든 손으로 만들어 봐야죠. 이렇게 가고 얘는 나머지 얘네 잡고 좀 키워줍니다. 그리고 얘네 잘라줘야 돼요. 얘네도. 얘네 깜빡했네요. 양 사이드만 다 잡고 잘라준 다음에 릴렉스 하면은 펴져요. 근데 공간이 망했어요. 네, 얘 들어갈 자리가 없네요. 다시 아니다. 컨트롤 Z 돌아가서 뭔가 공간이 애매하네요 지금.
그러면 얘도 마무리가 됐네요. 체크 확인해 보면 이렇게 나중에 얘네가 너무 해상도가 떨어진다고 하면 얘네를 의도적으로 이렇게 더 키워주고 나머지 프레임 얘들을 죽여주시면 돼요. 일단 지금 이렇게 해보고 한번 확인해보고 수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다 UV를 펴줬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material 적용하고 smoothing group 넣어주고 bake까지 한번 해볼게요.